안녕하세요. 호랑골프 이창덕 프로입니다. 오늘은 초보분들, 골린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드레스 이 손목 각도에 대해서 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게 어프로치라면 이 손목 각도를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요 볼, 요 하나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어드레스 스탠스 폭은 뭐 좀 약간 넓게 써야 되지만 우리가 칩 샷 좀 짧은 거, 뭐 10m 어프로치나 15m 어프로치 그 정도 크기로만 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 크기를 하시고 어드레스 모양을 잡으시고 채운 다음에 볼을 이렇게 밀착을 시키세요. 밀착을 시키고 여기서 손목을 약간 이렇게 꺾으세요. 이렇게. 자, 오른쪽으로 살짝 꺾으세요. 그렇죠? 꺾은 다음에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손목이 어떻게 되죠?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근데 만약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느낌이 틀립니다. 자, 여기서 이 상태 완전히 오른손이 이렇게 꺾여 있고 왼손도 이렇게 꺾였다는 느낌으로 갔다가 턴, 이런 식으로. 그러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게 여기서 했으면 이렇게 하려고요. 그럼 또 꺾여요. 이게 똑같이 꺾이고 미스샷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했다가 갔다가 쭉 이렇게. 그러면 손목과 손목이 다 유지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이 상태에서 놓고 갔으면 쭉. 여기서 만약 또 얘를 뭐 30m 정도 어프로치를 한다. 그럼 스탠스 넓히시고 똑같이 쉐딩 놓고 코킹 해주고 코킹 해주고, 그럼 딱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클럽 잡고 연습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손목이 자꾸 이렇게 스쿠핑 동작이 잘 안 나오실 겁니다. 자, 뭐 다시 한번 놓고 턴, 턴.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쉽죠? 자, 이런 식으로 집에서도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가장 뭐 거울 놓고 하셔도 되고 뭐 TV를 보시면서 하시면 여러분들 아주 효과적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